안녕하세요. 현금 부족해도 내 집 마련 가능하게 도와드리는 정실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2개, 안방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입니다. 84타입의 넓은 평수의 집이며 평생 막힘 없는 거실에는 햇살 가득하며 대면형 주방에는 수납장 충분하여 주방 옆으로 대형 다용도실이 있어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으며 다른 방 2개도 활용도 아주 높은 사이즈라 가구 배치하는 데 수월한 크기입니다. 주차장은 스트레스 없는 자주식 일렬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초, 중, 고등학교 도보권, 대형마트, 재래시장, 병원, 은행 등 생활 인프라 좋은 위치이며 교통 인프라까지도 좋은 지역입니다. 실입주금은 2천만 원이며 부족 시 추가 대출 가능합니다. 또한 저희 사무실에서만 가능한 신용점수 낮으신 분, 기대출 있으신 분도 상담 전화주세요. 기대출 먼저 갚아드리고 진행 도와드려요. 1금융 3%대 추가 대출 최대 2억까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